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영장에 왔는데요. 제가 근데 제가 오늘 수영 연습하러 왔는데요. 제가 한번 수영 규칙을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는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 그게 내가 했어? 하나, 개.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잠깐만요. 물을 묻혀야지 이게 된다는데요. 그래요? 꾹 눌려야지 안 들어가요. 봐봐요. 잠깐만요. 자, 이제 됐네요. 이제 내려가 볼까요? 샤, 조심조심 미끄러우니까. 샤. 자, 저거 수영을 잘하는데 한번 보여줄게요. 이걸 해야지 잘해요. 자, 합니다. 자, 시작. 시작. 저는 수영을 못해가지고 수영 연습을 못해가지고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잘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수영 잘하죠.